인생 리셋, 60대에 발견한 세상 끝 파라다이스. 잠시 눈물 젖은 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불확실한 현실 속에서 저는 늘 답을 찾고 있었습니다. 매일 같은 풍경, 같은 고민, 어딘가 떠나고 싶다는 간절함이 저를 붙잡았죠. 그러다 우연히 마주친 사진 한 장, 북유럽 외딴 섬의 초현실적인 절경은 저의 메마른 가슴에 불을 지폈습니다. 이곳은 바로 페로제도, 덴마크 자치령, 단 18개의 섬이 터널로 연결된 이곳, 인구는 고작 5만 명. 도대체 무엇이 저를 그토록 이끌었을까요? 이곳에 도착한 순간 저는 숨을 헉 들이켰습니다. 깎아지른 듯한 절벽, 낮은 구름 사이로 펼쳐지는 드라이브 코스, 사람이 거의 없어 자연의 소리만 가득한 천국이었죠. 드론을 띄워 바라본 풍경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문득 제 삶을 돌아보게 되었어요. 이토록 아름다운 곳에서 우리는 무엇을 찾아야 할까요? 이 섬에서 저는 진정한 나와 마주했습니다. 자연의 웅장함 앞에서 제 고민들은 먼지처럼 작아졌고, 숨겨진 북유럽이라는 키워드처럼 제 내면에 숨겨진 보석을 찾게 되었죠. 복잡한 도시를 벗어나 오직 나에게만 집중하는 시간, 그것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인생의 의미를 되찾는 소중한 여정이었으니까요. 이 영상에서 저는 여러분께 인생의 의미를 찾는 60대의 특별한 비밀을 알려드릴 거예요. 놓치지 마세요. 페로 제도의 비경은 저에게 잃어버린 감성과 새로운 시작이라는 선물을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숨겨진 나를 찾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숨겨진 천국은 어디인지, 무엇을 찾고 싶은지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줄 단 하나의 단서가 되기를 바랍니다.